안녕하세요, 브루네캠핑입니다. 오늘은 감성캠핑의 아이템 온핑 브랜드의 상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테이블, 인디언 행어, 옷걸이, 뭐 왜건 상판 이런 식으로 예쁜 색상의 원목을 가지고 여러가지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첫 번째로 가지고 온 상품은 옷걸이 행어입니다. 보관하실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로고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행어 바닥면에 천으로 되어 있어서 옷이 바닥에 쓸리는 일이 없고 또 그 천 위에다가 물건들을 보관하실 수 있게 천이 있습니다. 자, 메인 프레임입니다. 지금 보이는 건 walnut 색상이고요. 좀 어두운 색상이 고급스러운 색상이 되겠죠. 메인 다리가 있고요. 봉이 위에 하나, 아래 두 개가 있습니다. 설치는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 튀어나온 게 있고 다른 쪽에는 튀어나오지 않은 게 있습니다. 홈과 홈을 맞춰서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이 봉을 끝에 한쪽을 빼줍니다. 또 이쪽에도 빼줍니다. 다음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얘를 이렇게 껴줍니다. 껴주신 다음에 돌려서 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래에 선반이 있어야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천 있죠? 여기다가 봉을 넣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을 해주시면 옷걸이가 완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인디언 행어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파우치는 별도 구매입니다. 그리고 상판이 두 개가 있는데요. 작은 건 살짝 아래, 큰 건 제일 위쪽으로 설치가 되는 겁니다. 폴대입니다. 이거를 껴주시면 탄탄해져요. 그리고 다리입니다. 양쪽에 두 개씩 네 개입니다. 옷걸이 행어와 동일하게 홈이 있는 것과 홈이 없는 게 있습니다. 크로스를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리가 됩니다. 이거를 이 대를 껴주시면 돼요.
여기 이쪽 보시면 구멍이 없고요. 이쪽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이 여기가 안쪽이 될 겁니다. 아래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얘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여기를 우선 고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걸쳐 주신 다음에 중간판이 있습니다. 중간판을 반대쪽을 끼워 주신 다음에 끼워 주신 다음에 반대쪽을 끼워 주시고요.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메인 상판입니다. 이 홈에다가 얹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 홈에 맞춰서 껴주시면 끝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추가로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휴지걸이입니다. 한쪽에 꽂았던 고정 마개를 빼주시고요. 이 휴지걸이를 꽂아주시고 휴지를 걸어 주신 다음에 여기를 막아주시면 휴지걸이가 완성이 됩니다. 철제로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메인 프레임이 되는 거를 이렇게, 자, 이렇게 이쁘죠? 러브 쉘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러브 쉘프를 구매하실 때는 구성을 잘 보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러브 쉘프의 가방입니다. 가방은 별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고정해주는 핀이 따로 있고요. 지금 먼저 보여드릴 건 이 단입니다. 윗선반이 있고 아랫선반이 있고 그 두 가지를 선택을 같이 하셔야 이 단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다리를 별도로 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연결하실 때는 다리를 펼쳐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다리를 이 구멍에 맞춰서 놔주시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나사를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랫상판, 아래판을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홈이 나와 있고 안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부분부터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앞에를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얘를 내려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무리 흔드셔도 안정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윗선반과 아랫선반 셀프 다리를 추가했을 때 구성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일 단 세트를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일 단 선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리를 이렇게 이 부분에 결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고정이 돼요.
얘는?
얘는 없어요. 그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 단 세트에 일 단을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추가로 인디언 행어에다가 결착해서 사용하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이 단 shelf를 구매하실 때 셀프 다리가 별도잖아요. 인디언 행어에다가 연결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셀프 다리를 구매 안 하셔도 괜찮고요. 아까 연결하셨던 셀프 다리를 분리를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결착을 해주는 겁니다. 윗부분도 이렇게 걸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인디언 행어와 이 단 shelf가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갖다 대신 다음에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인디언 행어와 조합을 하거나 이 단 shelf와 일 단 shelf들을 조합을 하거나 원하시는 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다 이제 세팅 예쁘게 해봐.